요즘도 그 무속 하시는 선생님들이나 또 무속을 앞두고 있거나 또는 무속을 뭐 해야 된다, 무속이라는 건 무속인이요, 어, 그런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이 예, 영산의 방송을 네, 꾸준히 예, 보고 또 다른 거 검색하다가 여기서 또 팝업이 돼가지고 어, 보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요즘 뭐 무당 얘기는 뭐 잘 안 하지만 어, 생각나는 게 있어서 좀 말씀을 좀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사실에 근거하지만 어, 조미료와 각색을 해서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어제 그 정시하시는 분하고 그 경주 갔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뭐 위치나 인물이나 요거는 다 각색을 해서 그냥 여당 국회의원이라고만 네, 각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당 이제 의원님하고요, 그 다 그러면 이제 꿈도 꾸시고 뭐 목표도 있으시고 또 우리가 금수저만 밟아오신 인생도 있지만 굉장히 좀 어렵게 고난 속에서 성장하신 분도 계신데, 그분은 좀 되게 뭐 어려운 상황 속에서 역경을 이겨내고 또 그런 자리까지 올라오신 사람인데, 그 그냥 가다가 <laughs> 이제 차에서 서울에서 내려가는데 그 이제 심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교적인 얘기, 무속적인 얘기, 뭐 정치적인 얘기 이런 것도 좀 하다 보는데, 이렇게 정치 얘기하면 뭐 저 같은 사람이 뭐 정치를 알겠어요, 그죠? 유튜브에서 뭐 주워 들은 것 같아 <laughs> 되게 어? 풀어먹는 건데, 보통은 이제 그런 거 하면 약간 그런 분들이 약간 권위나 딱 이러면서 어, 내가 더 아는데 뭘 <laughs> 이런 이런 그런 성향이 좀 있거든요. 어, 자꾸 권위나 좀 사는 걸 약간 잘 모르고 누르려는 이런 게 좀 있는데, 그분은 전혀 어, 저 같은 이제 사쿠라 <laughs> 그냥 뭐 정치인들 어, 유튜브에서 주워 들은 것 같고 음, 예, 해도 전혀 어, 그렇지 않고 잘 받아주시면서 그냥 즐겁게 이렇게 내려갔어요. 참 그 요즘 시대에 맞는 분 같아요. 어, 옛날 것처럼 <laughs> 내가 이런 게 아니고 편안하게 예, 갔습니다. 어, 갔는데 그 이제 무슨 얘기를 어, 하고 싶냐면은, 물론 이제 그 물론 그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고 연설도 하고 하려면 기운이 일반 사람하고는 틀리겠죠. 그죠? 일반 사람하고는 틀릴 것 같고, 어, 강건해요. 어, 강건하지만 그 기도할 때 이제 많은 사람들, 일반인, 뭐 스님도 데리고 기도도 해봤고, 무속 스님도 데리고 기도도 해봤고, 그죠?
근데 그런 분들하고는 다르게 단연 top of top 정도의 감흥과 기운에 내려온 이런 느낌들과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의원님도 굉장히 막 그 감 뛰어나요. <laughs> 적 뛰어나시고 원래 그런 기운도 상당히 있으십니다. 그리고 또 많은 것들을 또 알고 기운의 반응도 느꼈어요. 근데 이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그 우리가 일반인도 다 신이 있고, 이렇게 이제 의원, 국회의원 정도 하는 분도 다 신이 있고요. 어, 좀 이제 저희 회원님 중에 이렇게 이것도 좌표를 좀 각색해가지고 <laughs> 보시면 또 어떻게 생각하시고 모르겠지만, 어, 그 서울에, 어, 그 우리 다 거, 꿈을 건물주를 갖고 계시잖아. 근데 선생님은 이제 서울에 강남에, 어, 대로변에 빌딩을 가지고 계시고, 그 사무실을 처음에 <laughs> 갔는데 딱 내리니까 이제 그 관리하는 사람들이 쫙 웃어가지고 왜 쓰는 거야? <laughs> 이러가지고 어이씨, 나는 아닌데. <laughs> 어, 이러, 이러, 이럴 정도로. 근데 그런 분도요, 이렇게 소행도 많이 하셨지만 영감이나 이렇게 뷰나 이런 게, 예, 내가 보기에는 그냥 무당들보다 웬만한 무당보다 훨씬 더, 어, 뛰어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분뿐만이 아니고, 어, 다른 이제 뭐 우리가 이제 그런 거 있잖아. 무속, 무슨 얘기가 하고 싶은 거냐면, 뭔가 무속, 신 그러면 뭔가 좀 덜 배우고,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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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 사기빨도 좀 있고, 좀 안타깝고, 뭐, 뭐 그런 분들이 신이 있을 것 같지만, 앞서 두 분만 예를 드려도 남들보다 훨씬 더 기운도 크고, 또, 이제 그 선생님 같은 건물 선생님은 사-, 개인 사업도 하셔요. 근데 학벌도 좋으시고, 근데 그런 분들도 <laughs> 다 어른이 다 있어요. 근데 그런 일을 직업으로 안 하고 뭐 더 큰 일을 좀 하고 있는, <laughs> 있는 거지, 다 어른이 있습니다. 지금 기도하시는 분들 중에도 뭐 대학교 교수님도 계시고, 또 뭐 변호사, 그죠? 뭐 회계사 <laughs> 이런 분도 다 어른이 계시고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경중에 따라서는 어, 수행을 또 높, 높게 하신, 막 못 보는 것도 막 보는 분도 있고, 어, 그래요. 우리가 이제 조상을 보고 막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같이 수행을 시켜보면 그 이상, 이상 거를 보는 분이 있어요. 근데 그 분들은 근데 또 그 이상도 봐버려. <laughs> 이상도 봐버려.
무슨 얘기가 하고 싶냐면, 그 정도 되는 분들도, 그 정도 되는 분들도 이제 그런 무당 또 제자 생활을 가지 않고 또 현실에서 굉장히 잘 살고 계시거든요. 음. 음. 이제 무슨 얘기가 하고 싶은 거냐면, 그 분들보다 뭐 신의 높낮이는 이제 빼고 사람이 뭔가 이렇게 세상을 보고, 뭐 신도 사실 어려운 거 헤쳐나가야 되잖아. 기도도 해야 되고 풀어야 되고 뭐 이렇게 막 스스로 많은 것도 해야 되잖아. 그런 기본기도 조금 떨어지고 또 이런 거지. 그 저 선생님 굿을 했는데요. 말문이 안 열렸어요. 저 화경이 안 열렸어요. 삼삼도 안 떨어지고. 아니, 아니, <laughs> 그 뭐라 하죠? 욕을 좀 하자면 님이랄 것. 아니, 일반인도 지금 다 웬만큼 보고 다 열리고 그런 사람도 지금, 응? 안 하고, 응? 잘 살고 있는데, 응? 응? 저 뭐시기 저 <laughs> 시골만 니기비 연병 저, 어? 아니 그것도 안 되고 열리지도 않은 사람도 가지고 왜 신을 내리고 내려가지고 또, 또 하고 나면 어 우리 같은 제자들은 우리 같은 제자들은 그런 거 도대체 왜 하는지 난 모르겠어 도대체. 내 꾸준히 지금까지 일반인으로 가야 됩니다. 그냥 기도만 풀어도 됩니다라고 누차 누차 얘기를 해도 그래도 그 결국은 또, 어, 어디가 또, 또 받긴 받더라고 또. 어, 사라져 어디 보면 받긴 또 받아. 뭐 그 중에도 잘하는 분도 있기는 해요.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자꾸 왜 그렇게 무당을 내고 또 삼천만 원짜리 굿이 내가 보니까 우리가 신굿이 최근에 <laughs> 보니까 뭐 신굿, 뭐 가리굿, 소술굿, 진적굿, 무당이 되면 굿도 어 많이 해야 되는데 굿값이 일반 일반 사람들이 하는 뭐 어 그런 단위의 굿하고는 비용 자체가 틀려. 그래서 일억씩 샥샥 해버린단 말이에요. 또 울고 짜고 그래. 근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상담이나 세션을 하다 보면 정말 어려우니까 좀 열어주고 그 말문 트여지는 경우도 있고 좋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정말 이 업이나 귀신이 정말 막 떡이 져가지고 있는데 그것도 안 풀렸는데 뭔 말문을 열고 뭔 화경을 보고 뭘 하겠다는 건지 그것도 제대로 다 그런 마당에 무슨 삼산을 돌고 무슨 선왕을 뭐 자꾸 뭐 할 것이요.
귀신도 정리를 못하고 떡해진 상태에서 무슨 말문을 열고 화경을 열고 뭔 놈의 삼산을 돌았느냐 안 돌았니, 어떤 놈은 돌아줬네 안 돌아줬네, 이런 거를 왜 하는 거야 도대체. 스스로들 좀 냉정하게 생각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있어. 그리고 대부분 뭐, 뭐 신굿 타고 그러면 다 끝날 것 같지만 더 빡센 기도가 항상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게 아니야. 음. 그 소수의 성공하신 분들, 또 유튜브에서 뭐 잘 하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만 보고 어, 덤벼 들겠지만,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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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택도 없고 대도 안 한 거를 추종하고 가서 막 좋아 보이니 가서 뭐 내린 것도 받고 그러는데, 뭐 막 무당들 막 신내림 많이 해가지고 가면 밤에 이런데, 밤에 있잖아. 그 기도도 가면 제 창고에 그냥 한 스무 명씩 어? 앉아서 어? 밤에 이제 이 시간 <laughs> 되면 밤에, 밤에 할 정신 밤에 막 무당이 되면 어떻게 되고 막 희망과 기대에 부풀어 있는 분도 많이 봤어. 네, 어떤 분, 음? 그 굿하는 거, 어? 나와가지고 뭐 좀 도와달라고 저기 풀어줘 말문도 좀 열어주고 그랬는데, 아, 그분도 사실 뭐, 아, 많아, 많아, 많아. 음. 자기가 왜 힘들고 왜 어렵고 이걸 생각할 게 아니고, 몸이 얼마나 귀신이 <laughs> 업이나 이런 게, 그 어떤 분도 우리가 그때 이제 서울서를 같이 수련한다고 그래 한번 한 왔어. 왔는데, 아, 막, 어, 그분 저 뭐예요? 누구예요? 그래도 왜요? 그러면, 아니, 막 등짝이요. 막, 막, 막 일- 일반 사람이 그 정도로 느끼는데, 뭔 무당질하고, 뭘 말문을 듣고, 뭘 신당을 차리고, 왜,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리고 뭐, 이게 옛날에 없던 에프알피, 응? 뭐 해갖고, 신상하고, 뭐 종합탱화하고, 뭐 대당, 요당, 소당, 뭐당, 뭔다, 이렇게 복잡하게 가는데, 모든 무당이 다 그런 것도 아니고, 어, 원래 그냥 위목으로 종이로 이렇게 쓰는 게 먼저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나중에 탱화를 모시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상을 모시게 되는 거고, 순서가 있는 건데, 사람도 마찬가지야. 아, 난 돈 이만큼 냈으니까 선생님 왜 안 해주세요? 이거 왜 안 해주세요? 본전 생각 나가지고 이거 받고 저거 받고 다 세팅을 하려고 그러니까 문제가 많지.
낭만적으로 신당을 차렸다고 해서, 어? <laughs> 신당 차렸다고 해서 바로 손님이 오고 바로 뭐 이런 경우는 없어. 어, 꿈, 꿈 깨야 돼요. 어, 꿈 깨야 돼. 어. 그 중요한 것은 업을 먼저 풀고 또 개인의 극기나 이런 게를 좀, 좀 가지고 계속 성장을 해 나갈 생각을 하고 이렇게 가셔야 돼요. 내가 이 방송, 이 방송에도 좀 소두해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런 내가 본 웬만한 제자님들보다 훨씬 더 신도 높아. 그걸 안 하고 있을 뿐이지 내 보기엔 진짜 하면 더 잘했을 것 같아. 근데 그 집 어른들도 그것도 원하지는 않아. 어, 원하지 않고 그냥 정치해. <laughs> 너, 너 더 큰일 시키려고 내가 저기 이러는 거야. 그러시더라고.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자꾸 뭔가, 어, 아직도 제가 한 오 년, 뭐 사 년 전에 막 엄청 막 까대는 게 엄청 많았는데, 물론 그렇다고 세상이 바뀌는 게 아니어서 안 하지만, 음, 되도 않은 무당질 할 생각은 꿈도, 어, 꾸지 말고 업장이나 잘 풀고 그냥 내 어른들이나, 아, 잘 모시고 그러다가 기도를 하다가 뭔가 이게 뭔가 떡잎이 아주 파릇파릇하다, 어? 해야 될 것 같다, 어, 그러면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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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뭐 신내림을 하고 굿을 할 것이 아니고 한 삼 년은 열심히 기도 다니고 기도하고 더 열리고 더 풀고, 어, 그리고, 어, 그러고 나서 신굿을 심사숙고해서, 어, 그때 해라. 어. 뭐 삼천만 원이, 삼천만 원 더 들겠다. 사천만 원이 껌값이다. 한번 해보고 싶다. 어, 하시면 하세요. 돈 많으면 하면 해도 되지 뭐. 어, 어. 근데 대부분은 굉장히 큰 돈이에요. 큰 돈. 그리고 이 내림이라는 것도 다 모든 무당들이 다 잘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절대로 네버 결코 그런 일은 절대로 없어요. 예, 나 같은 야매 정체불명의 사쿠라 같은 사람도 주변에 제자 스님도 많이 알고 계시고 스님도 알고 계시고 뭐 도인도 알고 좀 많은 분들을 알고 또 교류도 하고 또 일도 하고 합니다만, 어, 아무나 자꾸 막 달라들지 말고 그냥 기도 먼저 하세요. 어, 기도 먼저 하고 기도 먼저 좀 다녀보고, 어, 어, 그리고 나는 아니야, 나는 아니야, 부정해, 예, 이러지 말고 조금 긍정하시면서, 음, 음, 가다 보면, 좀 업이 풀리다 보면, 음, 음, 그 일을 일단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 이제 배우님들 데리고 이제 기도도 다니고 온라인 기도도 하고 이런 거 예전에 제자 선생님들 몇 번 이제 모여갖고 그냥 무보시로 한번 해드렸는데 못 따라오시더라고. 참, 참 놀라움을 금치 않을 수가 없었어요. 일반인들보다 더 못해버려. 왜 그런 분들을 내리는 <laughs> 왜 그런 분들 진다 차리고 뭘 그런 분들 무슨 하는 이해를 할 수 없다니까. 웬만하면 그냥 기도하고 잘 닦고 가다가 그 다음에 무당질을 하고 뭐 필요하면 좀 조상을 좀 풀든지 뭐, 뭐 그래야 될 것 같, 뭐 조상을 푸는 거나 뭐 천도나 뭐 이런 거를 하지. 웬만하면은 나는 이렇게 무당을 가급적이면 안 하고 가는 게 맞고, 다만 내 어른을 찾는 거, 그리고 내 조상을 닦는 거, 그 업을 푸는 거, 이거는 꼭 해야 돼요. 그거는 일반인으로 가면서도 해야 돼요. 그거는 부정할 수는 없어요. 해야 돼요. 그러나 직업으로 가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뭐 여러 우리나라에 뭐 종교가 있잖아요. 뭐 대체적으로 큰 종교 말고도 여러 종교도 있는데 다 집에서 물 떠놓고 초 켜놓고 또 기도하는 데 많아요. 근데 그렇게 일반인으로 해도 잘 살아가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으로 가급적이면 갔으면 좋겠다. 아, 이런 생각을 늘상 합니다. 음, 웬만하면은 음, 음, 아무나 하는 거는 어, 아닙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넌 뭐냐? <laughs> 그렇죠.
저는 음, 한 삼십 년, 오십 년 한 선생님들이 어, 여기서 선생님이라는 건 무당, 음, 만신 할머니들이 다 인정을 다 해줬고요. 어, 또 주변에 지인, 또 스님들도 어, 인정을 해줬고요. 또 절에 오래 계신 분들도 케어를 해봤고요. 어, 또 말문 안 드린 분, 제가 말문도 어, 그냥 안 쳐놓고 그냥 바로 튀어줬고요. 그리고 뭐 어떤 이런 저런 것들 보통 막 두들기고 막 예열을 해서 막 한 삼십 몇 시간씩 한 다음에 본 게임으로 들어가는데, 어떤 선생님, 선생님은 그런 거 안 해도 돼요. 선생님은 바로 열면 바로 열리던데요. 그래서 어, 선생님 대단하세요. 이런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세션 같은 거 되게 쉬워 보이는데, 어, <laughs> 원래 많은 그 사전 작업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하면 바로 돼요. 음. 이것도 제가 한 게 아니라 얘기한 게 다 그런 선생님들이 어, 얘기를 다 해주신 거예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좀 예외적인 특이한 경우고, 어, 대다수는 좀 심사숙고를 하시고, 어, 기도하시고, 어, 그리고 저기 영산의 그 셀프 천도제 있잖아. 산왕대신 셀프 천도제 이런 거 한번 먼저 잘 해보세요. 뭐 어떤 제자님이시든 이거 뭐 보, 보고 있을 거 아니야. 음, 이건 이제 저희 회원들보다는 그런 분들 오다 가다 오다 걸려서 보는 분들, 고민하고 있는 분들한테 던지는 얘기예요. 그거 했는데 아무렇지도 않으면, 어, 뭐 제자 해들 수도 있어요. 근데 뭔가 막 몸이 막 <laughs> 뭐, 어이 막, 어, 기타 등등 하신다면은, 음, 그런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그 셀천을 좀 많이 먼저 하셔요. 음.